근데 이렇게 엘에이치가 직접 하다 보니까 재정과 집행의 역량, 또 민간 사업 대비해서 이제 사업성이라든가 분양가 관리, 또 이제 엘에이치가 하면 좀 품질이 떨어지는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현실적인 과제인 것 같아요. 사실 이번 대책은 돈 있는 사람은 사고 돈 없어서 대출받는 사람은 사지 말아라. 강남권은 이제 더 쳐다보지 말아라. 뭐 이런 좀, 어, 뉘앙스가 있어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한 대책은 좀 부족한 것 같고요.
네.
또, 어, 지방 부동산에 대한 지금
너무 서울 쪽으로 중심이 쏠려 있죠?
이를 통해서 공급 속도를 높이고요. 공공이 개발 이익을 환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공택지 재구조화도 도입되어서 오랫동안 미활용되거나 과다하게 계획된 비주택용지를 정례 심의하여서 주택용지로 전환하고 추가 공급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롱나무 최인숙.
조민재 대표입니다.
어, 오늘은 구월 칠일에 전격 발표된 부동산 대책, 일명 구칠 부동산 대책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이례적으로 일요일에 전격 발표가 됐죠?
맞아요.
네, 아무래도 가을, 겨울이 부동산 수요가 몰리는 철이다 보니까 다시 서울 주택가격도 들썩이고 매수 움직임들이 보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육일칠 대책에 이제 약발이 조금 떨어지는, 네, 때가 오다 보니까 하루라도 빨리 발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일요일 날 전격적으로 어제 발표를 했어요.
그렇죠. 이번 대책이 크게 한 세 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쵸.
네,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네, 첫 번째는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대출 규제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수요를 억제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장 감시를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짚어보시죠.
네, 첫 번째로는 공급의 확대인데요. 그 핵심이 뭐죠?
네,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의 연평균 이십칠만 가구, 총 백삼십오만 가구를 착공 기준으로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네,
이는 오 년간 백삼십오만 가구 착공 목표입니다.
네. 어, 여기서 착공 기준이라는 게 중요한 변화인 것 같아요.
네, 인허가 기준이 아니라 착공인 거죠.
맞아요. 이전에 이제 뭐 신도시 발표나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사실 인허가 절차나 지구단위 계획도 제대로 지금까지도 안 된 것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천삼십 년까지 착공을 하겠다. 이게 큰 변화인 것 같아요.
또 눈에 띄는 변화가 한 가지 있죠?
네, 바로 lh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주택용지를 민간에 팔지 않고 직접 공급주체로 나선다는 점인데요.
어...
이를 통해서 공급 속도를 높이고요. 공공이 개발 이익을 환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도 이제 분양하는 아파트나 이런 가격도 조금 낮게 분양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원래는 보통 엘에이치가 택지공사에서 땅 장사만 하고 나갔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그 땅을 산 시행사나 시공사가 건축하고 그랬죠.
네, 지금까지는 그런 방식이어서 사실 엘에이치는 땅 장사한다 뭐 이런 <laughs> 얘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엘에이치가 직접 시행을 해서 공급 속도도 높이고 또 저렴한 가격에 분양도 하고 개발 이익도 공공으로 환수한다는 그런 계획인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럼 엘에이치가 지금보다 일이 훨씬 많아지겠는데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조직 개편도 해야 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럼 계속해서 다른 공급 방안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어, 공공택지 재구조화도 도입되어서 오랫동안 미활용되거나 과다하게 계획된 비주택용지를 정리 심의하여서 주택용지로 전환하고 추가 공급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사실 이제 택지 개발이나 이런 걸 했을 때, 어, 잘 된 것들도 많지만 사실 상업지가 제대로 이제 활용이 안 된 죽은 땅으로 남아있거나 이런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런 거를 이제 비주택 용지들을 주택 용지로 전환해서 공급하겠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음, 네.
공급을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도심 공급 강화도 핵심입니다. 삼십 년 이상 노후 공공임대 재건축으로 이만 삼천 가구, 공공청사 국유지, 재정비로 이만 팔천여 가구, 도심복합 정비사업으로 오만 가구, 일기 신도시 정비로 육만 삼천 가구, 그리고 오피스텔 등 비아파트 신축 매입을 통한 십사만 가구 공급도 추진하게 됩니다.
어, 상당히 많은 가구들이 이제 추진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어, 도심에 실질적으로 이제 서울과 수도권에 가까운 그런 도심 공급을 강화하겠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많은 이제 가구들을 공급을 하게 하려면 이 인허가 절차도 단축을 시켜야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서울은 개발될 대로 다 개발된 땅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개발할 수 있는 거는 재개발, 재건축밖에 안 남았거든요, 사실.
맞아요. 네.
예, 그러려면은 인허가 절차를 단축시켜서, 어, 해줘야만 이게 이제 빠른 공급이 가능할 것 같네요.
그래서 기존 지구는 최소 육 개월, 신규 지구는 일 년 육 개월 이상 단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겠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도.
그렇죠.
네.
네.
또 두 번째 축으로는 이제 수요 억제 대책이 나왔는데요. 구월 팔일부터 규제 지역 내 무주택자와 처분 조건부 일 주택자의 주담대 엘티브이 상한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강화되었습니다. 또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주택 매매 임대사업자의 주담대는 사실상 완전 차단되었습니다.
또한 일 주택자의 전세대출 한도를 수도권 및 규제지역에서 이억 원으로 일원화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한 채는 강남 쪽에 사서 거기다가 이제 전세 놓고 강북에서 전세로 거주한다거나 이렇게 이제 갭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전부 다 이억 원으로 하면은 이제 그 갭 투자가 상당히 줄어드는 효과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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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더해 국토부 장관이 토지 거래 허가구역 지정 권한을 확대하게 되어 단순 공공개발뿐 아니라 집값이 과열되는 지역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어, 지켜보다가 뭐 다른 데 마용성이나 이런 데 이제 강화, 좀 움직임이 이상하다 이러면 다시 또 뭐 규제를 하겠다 이런 뜻인가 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수요 억제책, 이게 주요한 내용이었던 거고요.
네.
또 세 번째로는 시장 감시 기능 강화가 있죠.
네, 그렇죠. 국토부 금융위, 국세청, 경찰청, 금융감독원이 참여하는 부동산 범죄 조사, 수사 조직이 신설되며 고가거래, 법인자금 유용 의심거래 등에 대한 자금 흐름 추적과 세금 탈루 여부 검증이 강화됩니다.
네, 이번에 사실 뭐 강남 쪽에 신고가가 많았다라고 하는데, 뭐 유월, 칠월 달에 신고가 했던 이제 그, 어, 계약분에 대해서 상당히 뭐 한 세 건에 한 건 정도는 약간 뭐 취소하고 이런 게 많아서 좀 조작된 게 아니냐, 자전거래 아니냐, 뭐 이런 의심들도 많더라고요.
네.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좀 이렇게 한 거는 정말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거는 시장의 교란이기 때문에 좀 강력한 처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구칠 부동산 대책과 육일칠 부동산 대책은 모두 집값 안정이라는 목표를 갖고 있는데요. 시장 상황과 정책 수단에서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 육일칠 대책은 거의 전적으로 수요를 억제하는 그런 대책이었어요. 사실 대출 규제를 그 육억으로 딱 제한하는, 네, 그래서 사실 되게 심플했는데 당장 효과가 좋았어요, 그때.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또 지금 효과가 없다 보니까 뭐 이거를 육억을 삼억으로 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육일칠 대책의 약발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요번에 구칠 대책이 새로 나왔는데요.
네. 그렇죠.
요번 대책은 단기적으로는 수요를 억제하면서 엘티브이 규제라든가 대출 차단 이런 걸로 이제 수요를 억제하면서 장기적으로는 공급을 확대하는, 네, 그런 방식으로 두 가지를 다 하는 양동 전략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정리하자면 육일칠은 규제로 묶은 대책이고 구칠 대책은 규제와 공급을 동시에 잡는 대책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어, 그럼 이번 구칠 부동산 대책이 저희가 이제 중개하고 있는 상업용 부동산, 즉 빌딩 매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것 같은데요, 저희들한테는.
저희한테는 <laughs> 네, 그렇죠.
그죠? 네. 긍정적인 요인으로는 주택시장 진입장벽이 높아지면서 빌딩 상가 매입을 통한 안정적 임대수익 추구 수요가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리고 공급 확대 지역 인근에서 상업용지 근린상가 가치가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저금리 환경만 유지된다면 오히려 안정적인 현금 흐름 자산으로 상업용 부동산 선호가 강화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빌딩 매매 시장은 약간 좋은 청신호다라고 <laughs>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좋은 뉴스인데요.
네, 네.
조 대표님, 그러면 구칠 대책이 이런 상업용 부동산의 상권의 변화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구칠 대책은 직접적으로는 주택시장 안정 정책이지만 결과적으로는 투자자금의 이동, 신도시 상권의 활성화, 상업용 자산의 대체 투자처 부각으로 상업용 부동산 매매 시장에도 간접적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지역 입지별 양극화 심화와 공급 과잉 리스크가 동시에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고요.
아, 어, 자세히 많이 살펴봤는데요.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종합 평가나 또 어떤 문제점 같은 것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어, 전문가들은 이번 대책을 장기적 공급 강화와 단기 수요 억제가 결합된 동시다발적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수요자의 불안감을 진정시키는 데 분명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실행 속도, 특히 착공, 분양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핵심 변수로 지적됩니다.
네, 그렇겠네요. 이제 이렇게 빠르게 진행해서 차질 없이 공급하겠다라고는 했지만 실제로 이게 정말 착공까지 이루어지고 분양까지 빠른 속도로 진짜로 되는지 그게 핵심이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또 이제 엘에이치가 이번에 시행을 직접 한다라는 게 주요 내용이잖아요.
네, 그리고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엘에이치가 직접 하다 보니까 재정과 집행의 역량, 또 민간 사업 대비해서 이제 사업성이라든가 분양가 관리, 또 이제 엘에이치가 하면 좀 품질이 떨어지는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현실적인 과제인 것 같아요.
네,
이 밖에도 또 다른 문제들이 있나요?
네, 어, 무주택 실수요층 청년층의 대출 접근성 저하와 비수도권 지역에 대한 대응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어, 그렇겠네요. 사실 어, 이렇게 아파트나 주택이 이렇게 부를 이루는 사다리 이런 접근들도 많고 하는데, 사실 이번 대책은 돈 있는 사람은 사고 돈 없어서 대출받는 사람은 사지 말아라, 강남권은 이제 더 쳐다보지 말아라, 뭐 이런 좀, 어, 뉘앙스가 있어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한 대책은 좀 부족한 것 같고요.
네, 네.
또, 어, 지방 부동산에 대한 지금
너무 서울 쪽으로 중심이 쏠려 있죠?
맞아요. 그래서, 어, 지방 부동산들이 미분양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한 해결책들은 미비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구칠 대책 한 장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급 목표는 연간 이십칠만 가구 착공, 이천삼십 년까지 총 백삼십오만 가구 공급으로 공급 방식 변화는 엘에이치가 직접 시행하고요. 비주택용지를 주택용지로 전환합니다.
도심 공급 확대도 있는데요. 노후 공공임대 이만 삼천 가구, 공공청사 리모델링 이만 팔천 가구, 신도시 정비 등으로 도심 공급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절차 간소화 뉴스도 있습니다. 인허가 지연을 최소화해서 최대 육 개월 이상을 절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출 규제는 엘티브이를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업차 대출을 금지하고 전세 대출을 이억 원으로 시장 감시 강화로 부동산 범죄 조사 조직을 신설하고요. 자금 추적 강화를 위한 시스템이 개선됩니다.
어, 비수도권 대응에 대해서는 미분양 수요 회복 중심의 정책은 별도 추진 중으로 세제 지원 매입 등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구칠 부동산 대책은 공공이 직접 공급을 확대, 대출 규제를 강화하고 시장 감시를 강화하는 공급 수요 감시에 삼박자를 갖춘 강도 높은 패키지 정책입니다. 실행력과 체감 속도가 향후 성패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깊은 입지 분석이나 지역별 전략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